서로 다른 다섯 개의 접시를 원 모양의 식탁에 일정한 간격을 두고 원형으로 놓는 경우의 수를 구하래요. 단 회전하여 일치하는 것은 같은 것으로 봅니다. 자, 뭐 이런 식으로 다섯 개의 접시를 원형으로 배열하는 경우의 수를 보는 거죠. 원순열 뭐 쉽죠? 일단 일렬로 나열을 하고, 음? 다섯 개 여기를 마치 기준자리인 것처럼 보고 어, 다섯 개의 에, 접시를 일렬로 나열하고 나면은 중복이 다섯 개가 발생하니까 오분의 오 factorial 이렇게 계산해도 좋고요. 아니면 자, 아무것도 없는 요런 요 접시를 자, 다섯 개의 자리 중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자리가 있는데 저 접시를 어딘가 다섯 개 자리 중에 한 자리에다 놓는 방법의 수는 한 가지입니다. 왜냐하면 회전을 시키게 되면 다 똑같은 거니까. 그래서 기준이 되는 기준이 될 만한 접시를 하나 먼저 놓고 난 다음에 얘가 그럼 맨 얘, 얘 자리를 맨 일 번 자리, 맨 앞자리라고 보고 나머지 자리에다가 나머지 네 개의 접시를 나열하는 경우의 수 사 factorial 가지를 곱해줘도 되죠. 그러면 이십사 가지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원순열 문제. 원순열 문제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원순열 계산, 원순열 구하는 방법 두 가지 경우 방법이 있어요. 일단은 일단 순열로 나열을 해요. 순열로 나열한 후 그 다음 중복돼서 생 경우들이 있거든. 중복된 만큼 나눠주는 방법이 있습니다. 나눈다. 그게 이 첫 번째 방법인 거죠. 일단 오 factorial 순열로 나열하고 다섯 가지가 중복이 돼. 회전을 시켜보면 중복이 다섯 가지 되니까 오로 나눠주면 되고요. 아니면 그 기준 역할을 할 기준 역할을 할 한 놈을 먼저 나열하는데 요때 이제 원순열 특성이 있어요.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아무것도 이렇게 없, 없는 상태에서 어떤 자리 하나에다가 기준이 되는 이 접시를 놓는 방법을 놓을 건데 그때 회전했을 때 일치할 수 있으니까 그것까지 고려해서 기준이 될 만한 놈을 하나 놓는데 그 방법은 이제 한 가지가 된 거죠. 이렇게 나열을 한 다음에 나머지를 순열로 나열하면 돼요. 순열로 나열을 하면 됩니다. 이 원순열의 특징은 기준이 없다는 게 특징이거든. 맨 앞하고 맨 뒤가 없어요. 없다. 즉 맨 앞, 맨 뒤 이런 게 없어요. 맨 앞이 없어요. 왜냐하면 일렬로 세우는 게 아니라 원형으로 세우니까 맨 앞과 맨 뒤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있는 거잖아. 그래서 기준이 없다는 게 특징이고 그러다 보니까 회전하면 일치하게 된단 말이야. 그래서 이 두 번째 케이스 방법 같은 경우는 그 기준을 만들어 주고 난 다음에 기준이 생기면 원형으로 배열이 되더라도 순열이 돼요. 그래서 기준을 만들어 놓고 순열로 문제를 해결한 게 두 번째 방법이 되는 거죠. 이런 식으로 풀어도 되겠습니다.